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첫날인데요. 마지막 날까지 꼭 성공하셔서 큰 은혜 받으시고 응답받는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제목이 물 위를 걸어봅시다 라는 제목인데요. 이번 새일의 기도회, 새일회가 아니고 특별 새벽 기도회 주제가 도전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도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무슨 말인가? 여러분, 만약에 컵이 있는데 컵에 물이 한 반쯤 이렇게 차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 컵을 보면서 사람들의 반응이 각기 달라요. 어떤 사람은 그 컵에 있는 반의 물을 보고 에게 반밖에 안 남았네 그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만 남아있는 컵을 보고 와, 반이나 남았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밖에 안 남았네 하는 사람은 홀짝홀짝 나누어 마시면서 계속 목마른 사람이고요. 컵이 물이 반이나 남았네 하는 사람은 홀짝 다 마시고 우물을 파는 사람이거든요. 어떤 일을 내가 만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일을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새해를 우리가 맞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고, 이 한 해를 또 어떻게 사노 <laughs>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야, 새해가 왔는데 이 한 해 동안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많이 나에게 일어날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복을 주실까 하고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느 편에 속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맞이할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아갑니까? 긍정적인 반응입니까? 부정적인 반응입니까? 부정적인 반응이라면 누구 때문이라고 탓합니까? 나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반성합니까? 여러분, 똑같은 일이 사람들에게 주어지는데 반응은 정반대더라는 말이에요. 자, 이런 일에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복을 내가 걷어 찰 수도 있더라는 것이죠. 어떤 반응이 가장 좋은 반응입니까? 긍정입니까? 부정입니까? 둘 다 아니고요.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믿음의 눈을 떠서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돼요. 12사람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한 달을 정탐하고 돌아왔어요. 10사람의 반응이 뭡니까? 거기 좋긴 좋은데 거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등치도 크고 성도 견고하기 때문에 들어가 봐야 우리는 다 죽습니다. 안 됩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갑시다예요.
근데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저들과 함께하는 것은 육신의 팔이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걱정 말고 올라갑시다. 어느 반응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고 어느 반응을 하나님께서 응답 주셨습니까? 믿음의 반응이에요. 안 됩니다. 우리는 죽습니다 하는 사람 결국은 광야에서 다 엎드려서 죽었어요. 오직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더라고요. 우리가 지난번 성탄절을 보냈습니다마는요, 성탄절에 가장 우리가 많이 보는 말씀이 천사들이 목자들을 찾아와서 전해준 소식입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 말을 듣고 이 목자들의 반응이 여러 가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왕 중에 왕이 났거나 말거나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송충이는 솔잎이나 먹고 사는 거야. 양이나 열심히 돌보자고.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사실 시골의 목동들이 뭐 왕이 태어나거나 메시아가 태어나거나 당장 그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무 반가워할 것도 아니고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이다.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또는 우리가 가면 이 양은 누가 돌보는데 소는 누가 키워? 그러고 꼼짝할 수도 있어요. 왜? 양을 돌봐야 되니까. 근데 이 목자들 어떻게 합니까? 찾아가서 경배했어요. 양떼를 버리고 왔는지 한 사람에게 맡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물을 들고 마구간을 찾아가서 아기 예수께 경배함으로써 메시아를 만나는 영광, 그분께 경배하는 영광을 그들이 누리더라는 거예요. 어떤 반응 때문입니까? 믿음의 반응이에요. 우리의 구주 메시아가 나셨다면 당연히 우리가 가서 경배해야 되지 않느냐. 양떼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 주님이 영광을 받으셨고 그들이 그 영광에 동참하는 복을 누립니다. 마리아는 어때요? 천사가 나타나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큰일 날 소리입니다. 왜? 처녀가 임신해서 애를 낳다 한 그 시대에는 돌 맞아 죽을 상황이에요. 아이고 무슨 말을 하십니까? 나는 그거 못합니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뭐라고 말을 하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믿음의 반응을 보입니다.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메시아의 어머니가 되고 메시아가 태어나는, 세상의 구원이 시작되는 위대한 일이 그 한 여인의 순종을 통해서 일어나더라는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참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위대한 분들을 잘 보세요. 그들이 정말 위대한 사람이었느냐? 아니었어요. 그들이 좋은 점이 하나 있었다면 믿음의 반응을 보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내 아비 본토 친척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할 때, 아이고, 이 교통도 안 좋고 가다가 산적도 만날 수 있고 내가 이제까지 살아오던 이 터전을 버리고 내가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믿음의 반응을 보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떠나가게 될 때 그가 바로 믿음의 조상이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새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믿음의 반응을 보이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믿음의 반응을 보이며 살 수 있느냐? 이거는요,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연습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믿음의 반응을 보일 수 있느냐? 그것을 배우고 그것을 연습함으로써 우리의 삶에 믿음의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갑니다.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면서 너희들 먼저 건너가라 해서 제자들이 먼저 밤중에 노를 저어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갑니다. 예수님은 저 산 위에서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부는데 배가 그냥 가랑잎처럼 흔들흔들 하는데 빠져갈 것 같아요. 제자들은 더더욱 난리가 났죠. 아니, 예수님이 가라 그래서 갔는데 왜 이렇게 풍랑이 일어나냐? 예수님이 풍랑일 것도 몰랐나? 별 얘기 다 했을 겁니다, 아마. 그래가지고 막 풍랑과 싸우고 노를 젓고 막 난리가 났는데 그것을 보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서 그들에게 가까이 오시는 거예요. 한참 노를 젓다 보니까 풍랑 사이에 뭐가 오는데 허영게 와요. 제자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유령이 나타났다. 이제 우리는 꼼짝없이 죽었다는 거예요. 유령이 나타났다. 예수님께서 야, 걱정 마라, 나다. 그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로 명하여 물 위를 걸어서 오라고 명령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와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그 풍랑이 있는 바닷속으로 첨벙 뛰어듭니다. 어떻게 되죠? 저벅저벅 예수님처럼 걸어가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죠. 너무 감사했죠. 야, 내가 물 위로 걷다니. 그런데 갑자기 큰 파도가 쫙 나타나는데 그 파도를 보니까 두려움이 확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물속에 빠져 들어갑니다. 달려오신 예수님께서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면서 믿음이 없는 자여 왜 의심하느냐? 그를 건져 주시고 그를 데리고 함께 배에 오는 순간 파도가 잔잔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죠. 자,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울 것이 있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 앞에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살 것인가? 새해 우리에게도 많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그 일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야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면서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첫째는요, 말을 조심해야 돼요. 말을 조심해야 돼요. 제자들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유령이다 그랬어요. 유령이다 하는 순간에 유령에 대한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 차서 유령이다 했는데 유령이라는 그 말이 나를 더 두렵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돼요. 일어나는 일은 별일이 아닌데 큰일 났다 하면 그게 큰일이 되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니야 그러면 별거 아닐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우리 입에서 뱉어낸 말이 우리를 더 두렵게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산기도를 가셨대요. 산기도를 가서 기도할 데 없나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무덤이 있는데 그 옆에 이렇게 잔디가 쫙 깔려가지고 기도하기가 좋더란 말이에요. 다른 데는 막 흙도 있고 지저분한데, 그래서 거기 앉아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한참 이제 밤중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좀 기분이 좀 안 좋긴 하죠. 무덤 앞이니까. 그렇지 않아 기분이 안 좋은데 기도하다가 잠깐 눈을 이렇게 떠서 보는데 뭐가 허연 게 왔다 갔다 하더래요. 그래서 귀신이 나타났는가? 주여! 하고 또 눈을 살 떠서 보니까 아직도 허연 게 왔다 갔다 해요. 주여 물리쳐 주시옵소서. 밤새도록 그 흰놈하고 싸웠대요. 기도하면서. 기도는 안 하고 주여 귀신을 물리쳐 주옵소서. 근데 날이 훤하게 밝아 아침에 보니까 누가 허연 빨래를 걸어놨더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예, 내가 보는 것이 무엇이냐. 사람에게는요, 누구에게나 실패 경험이 있어요. 실패 경험 없는 사람이 있어요? 다 있어요. 그 실패 경험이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게 나타나면 그게 생각이 나서 두려워지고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못하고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나에게 나타난 일을 반응하지 마세요. 바르게 그냥 금방 판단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선입견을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잠시 기다려봐야 돼요. 잠시 기다려야 돼요. 방정맞게 입으로 유령이다 귀신이다 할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리면서 잘 살펴보자라는 말이에요. 귀신이 아니고 유령이 아니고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었잖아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나에게 고난이 생겼다, 역경이 생겼다, 위협이 찾아왔다. 근데 자세히 보면 그것이 고난이 아니고 축복의 전주곡일 수 있어요. 나를 복주러 오시는 주님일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의 실수가 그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그들을 건져주러 오시는데 언뜻 보니까 허유니까 유령이다 해버리니까 더 공포 가운데 빠지더라는 말이에요. 어려움이 오고 위험이 오고 두려움이 올 때 조금 기다리면서 조금 기도하면서 자세히 살펴보세요. 그건 나를 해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복주러 오시는 주님일 수도 있어요. 나를 기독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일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두 번째는 믿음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뭐라 그랬죠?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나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해요. 예수님이 와라 그랬더니 과감하게 물로 뛰어내립니다. 대단한 믿음 아니에요? 일단 배 안은 금방 죽지는 않잖아요. <laughs> 지금 뒤집힐 듯이 흔들리긴 하지만 금방 죽지는 않고 11명의 제자들은 아직도 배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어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과감히 배를 버리고 그 풍랑 속에 뛰어내린다는 것, 이거 보통 믿음이 아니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왜? 안전한 배를 떠나서 풍랑 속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혼자 여기서 나간다? 보통 믿음이 아니고는 이룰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이걸 생각해 보세요.
배 안은 정말 안전할까요? <laughs> 배 안이 정말 안전할까요? 풍랑이는 바다에 비해서 배 안이 안전할까요? 예, 우선은 안 빠지니까 안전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 배도 여전히 풍랑 속에 있고요. 이 세상 어디에도 참된 평안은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통계는 아닙니다만은요, 요즘 유행하는 말 가운데 집 밖은 위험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집 밖은 위험하다. 집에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안전하다. 그런데 미국의 1년 통계를 낸 걸 보니까요, 집 밖이 위험하다고 집에서 안 나가고 침대에서 뒹굴다가 떨어져서 다쳐서 응급실에 실려간 사람이 1년에 50만 명이랍니다. 집안이 안전합니까? <laughs> 침대 속이 안전합니까? 배 안이 안전할까요? 여전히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떨었고 풍랑에 흔들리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물 밖으로 뛰어나간 도전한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똑같은 위험 속이지만 적어도 그는 물 위를 걷는 경험을 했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 풍랑 속에서 찾아와 손을 붙잡고 건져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했다는 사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나의 삶이 안전하고 평안하다고 도전하지를 않아요. 더 깊숙이 뱃속으로 들어가고 뛰어내릴 생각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그 위험 속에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더더욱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의 배는 뭡니까? 여러분이 지금 안전하다고 여기고 있는 그 배는 뭐냔 말이에요. 그것을 좀 돌아보면서 거기에 안주해 있지 말고 어차피 가라앉을 줄 모르는 그 배에 붙잡고 늘어지지 말고 믿음으로 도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눈을 좀 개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의 눈. 베드로가 도전을 했어요. 물에 뛰어내렸어요. 그래서 몇 걸음은 갔는데 빠져들어가 버렸죠. 왜 그래요? 파도를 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뛰어내렸을 때는 걸어갈 수 있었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조금 한눈을 팔고 파도를 보는 순간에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빠져 들어가게 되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내가 어디 있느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뱃속에 있어도 주님을 보지 못하면 두려움이 여전히 있어요. 그러나 물 밖에 뛰어내려도 풍랑 속이라도 주님을 바라보면 물 위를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 주님을 바라볼 때까지는 주님이 다가오셔서 우리를 손잡아 건져주시더라는 사실이에요. 배에 남아있는 11명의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움 속에 남아있었고 아무런 기적도 체험하지 못했고 따스하게 잡아주는 주님의 손길도 잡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바다 위로 나서는 도전을 했던 베드로는 수많은 경험을 했어요. 주님의 손을 잡아보았고 물 위를 걸어보았고 이적의 주님을 물속에서 풍랑 속에서 만나는 귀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번 1년 한 해가 여러분들에게 아무 일 없고 평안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일 속에서 주님의 이적을 체험하시고 수많은 역경 속에서 내 손을 잡아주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배는 뭡니까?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할 때 그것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신학을 하다가 군에를 갔어요. 한번 옛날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군에 갔다가 이제 제대를 했는데 복학할 때까지 시간이 한 몇 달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취직을 알바를 했어요. 알바. 회사에 알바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열심히 일을 했더니 위에 상관이 저를 잘 본 것 같아요. 그 부장님이 한 분 계셨는데, 장로님이셨는데 이분이 저를 굉장히 잘 보고 아껴주셨어요. 그분이 이제 어느 날 그 회사에서 회사를 이렇게 좀 분리하기로 했어요. 그때 회사가 대원 보일러라는 회사인데 이 빌딩이나 공장에 들어가는 대형 보일러를 만들기도 하고 또 한편에서 가정용 보일러를 만들기로 했는데 이 가정용 보일러를 분리해가지고 회사를 따로 세우기로 한 거예요. 그 책임자를 맡은 사람이 바로 그 장로님이 맡으셨어요. 그래서 장로님이 나가면서 저를 은밀히 부르시더라고요. 제가 신학교 다니는 줄을 아니까 박 전도사님, 왜 그러십니까? 내가 지금 이 회사를 분리해 나가서 가정 보일러를 세워야 되는데 이 보통 일이 아닌데 믿을 만한 사람이 없는데 전도사님 나랑 같이 가서 이 회사를 좀 세웁시다. 예? 세우시면 제가 나중에 한 1년만 좀 딱 이렇게 도와주시면 자리 잡을 것 같은데, 자리 잡게 되면 전도사님이 졸업할 때까지 학비를 제가 대드리겠고, 나도 어차피 선교를 해야 되니까 대드리겠고, 나중에 목사님이 되셔서 개척을 하신다면 제가 개척 자금도 같이 협력을 할 테니까 꼭 나를 좀 도와서 1년만 일해 주십시오. 굉장한 유혹이 생기시더라고요. 왜? 1년만 이분만 나가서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러면 내가 평생 목회하는데 신학하는데 아무 문제도 없겠구나. 솔깃해요. 그래서 부모님과 의논을 했어요. 우리 어머니가 대번에 그러더라고요. 한눈 팔지 말라고. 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려 그러냐고. 한눈 팔지 말고 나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꼼짝 못하고 나왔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당시로서는 야, 이 좋은 기회인데 얼마나 안전합니까? 그죠? 안전해. 그 든든한 장로님이 밀어준다니까 아이고 신학도 이거 뭐 그냥 목회도 다 쉽겠구나 했는데, 그분이 나와가지고 1년 만에 딱 망하시더라고요. <laughs> 그 따라갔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싶어요. 예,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안전한 배가 있어요. 예? 이번 이 새벽에 그것 좀 버리고 뛰어내릴 수 있는 마음의 각오를 다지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경험, 그 풍랑 속에 나를 지켜주시고 물 위를 걷게 하시는 경험, 이것은요 뛰어내리지 않는 사람은 못하는 거예요. 배를 떠나지 아니하고는 경험하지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십시다. 말을 조심하시자고요. 절대로 무슨 일이 생겨도 함부로 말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그 사건은 나를 넘어뜨리는 사건이 아니라 나를 세워주시는 주님의 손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도전하세요. 주님을 바라보고 도전하세요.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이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